샬롬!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김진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에서는 단계별 양육과정을 통해 다양한 양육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작년 양육과정에 대해 그리고 삼월부터 시작되는 프로그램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단계별 양육과정은 저희 교회의 로고인 나무를 은유로 세워졌습니다. 총 다섯 단계로 나무 심기, 뿌리, 줄기, 가지, 열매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양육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무 심기 단계는 새롭게 등록하신 새가족들을 위한 단계입니다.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실 수 있도록, 또한 소속감을 가지실 수 있도록 새가족부에서 양육과 교제권 형성 사역을 담당하게 됩니다. 특별히 삼십이 기 새섬김이 양육이 지난주에 시작되었죠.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뿌리 단계는 초신자들과 복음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기독교가 무엇을 믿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소개하며 복음 제시를 통해 과정에 참여하신 분들이 복음을 확신케 되고 세례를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의 회심, 그리고 그 정체성을 분명하게 인식하도록 하기 위해 마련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줄기 단계는 성장과 성숙을 키워드로 합니다. 기본반으로 기독교의 핵심 교리에 관한 교육과정인 기독교 기본 진리반, 성경을 성경으로 공부하는 Servant Bible School이 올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별히 Servant Bible School 에스비에스는 성경을 문학적 장르에 따라 총 열여덟 개의 과목을 삼 년의 과정을 통해 이수할 수 있는 인텐시브 코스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영적 성장의 성경적 기초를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가지 단계는 소명에 관한 단계입니다. 줄기를 통해 가지로 뻗어나와 가지에서 열매가 맺히듯 소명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져 열매와 또 다른 씨앗으로 이어지는 핵심 리더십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비 리더십 교육인 섬김이 양육과 일 대일 제자 양육이 진행되고 있으며 하반기에는 이 기 Servant Leadership School 에스엘에스가 십이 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정을 참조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매 단계에서는 가지 단계를 통해 세워진 리더들이 각 목장과 부서, 소그룹에 속하여 교회가 꿈꾸고 있는 비전과 철학을 실제적으로 실천하게 합니다. 목자 목녀 교육과 부서별 계속 교육을 통해 사역을 더욱 풍성하게 세워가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무 심기, 뿌리, 줄기, 가지, 그리고 열매 맺는 사역에 이르기까지 또한 그 밖에 비정기적으로 올 한 해 진행될 모든 양육 과정을 통해 한 걸음 더 성숙하게 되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단계별 양육 과정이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시작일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팔 주간 진행되는 기독교 기본진리반은 이주일 목사님과 함께 삼월 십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됩니다. 예비 리더십 양육인 섬김이 양육이 삼월 이십일 주일부터 사 주간, Servant Bible School 이천이십이 년 일 차 강좌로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십사일 목요일까지 안선홍 목사님 마가복음 강의가 진행됩니다. 부활절 세례 예식을 위한 세례교육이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부터 사 주간 있게 되고 일 대일 제자 양육은 상시 모집 중에 있습니다. 공통 양육 과정으로 큐티 훈련반이 백경희 목사님을 강사로 하여 삼월 이십일 주일반과 삼월 이십삼일 주중반이 개설됩니다. 큐티 훈련반은 사 주 과정이며 큐티의 이론과 방법, 적용과 나눔에 관한 강의가 될 것입니다. 또한 성경 일독 프로그램인 빠르게 행군하기와 말씀 묵상 프로그램인 느리게 행군하기가 매일 진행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 김진영 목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주보간지를 참조해 주시고 삼월 육일부터 로비에 마련된 신청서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성숙을 위한 좋은 기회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